이 새벽에 말씀을 사모하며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어서 살아가길 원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549장입니다. 새 찬송가 549장, 통일 찬송가는 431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민수기 1장입니다. 민수기 1장인데요. 본문을 읽기에 앞서 먼저 내용상 이걸 민수기 1장을 나눠보면 1장 1절에서 3절까지는 백성의 계수를 하고 있어요. 백성의 수를 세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1장 4절에서 19절까지는 이제 각 지파의 우두머리를 정하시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각 지파의 그 가문의 그 우두머리를 하나님께서 여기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이어서 1장 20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은 각 지파에 이제 전쟁에 나갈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계수하여서 이 민수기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 부분, 1장의 마지막 부분 1장 47절에서 54절까지 이제 레위 지파는 그 계수에서 제외되고 성막에서 봉사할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너무 길어서 우선은 제가 조금 세 단락으로 나눠서 읽어보겠습니다. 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이제 이어서 1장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네, 마지막 부분인데요. 저희가 읽을 1장 44절에서 54절까지 읽을 텐데 여기는 우리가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44절부터 읽겠습니다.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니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1장 이 본문의 내용은 어제 우리가 개관할 때도 나눴지만 그 첫 세대들의 인구 조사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보통 1차 인구조사라고들 하죠. 이 오늘 본문은 결국 인구조사로 민수기의 이 시작을 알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시작을 말하면서 언제이며 어디인지를 분명히 기록해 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오늘 본문 1장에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1절에 출애굽을 한 날을 기준으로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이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시내 광야 회막에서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체자 또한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의 처음 시작을 말씀하시면서 누가 주체자인지를 분명히 또 언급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린이 공동체에서도 항상 강조하고 있지만 성경 처음에 언급하는 말씀의 내용 중 항상 중요한 것은 이 성경의 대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는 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성경에서는 항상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도 천지를 창조했다고 이야기하지만 누가 창조했는지를 분명하게 1장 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이 주체자를 분명히 성경에서는 항상 먼저 이렇게 언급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민수기에도 첫 절에 어김없이 여호와께서라는 주체자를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우리 일에 그 매몰되어서 그 일을 허락하신 우리 주체자를 우리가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주체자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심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이제 인구조사를 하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처럼 인구조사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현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는 인구조사를 하게 되면 각 집의 구성원을 모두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집의 그 세대주와 세대원이 어떻게 있는지를 파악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인구조사는 어떻습니까? 목적이 있었습니다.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모든 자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목적으로 인구조사를 했고요. 또 인구조사의 방법으로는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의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인구조사를 하는데 목적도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방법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각 지파의 또 우두머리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 조사의 내용이 5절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각 지파의 조상의 가문을 기준으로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르우벤 지파, 그리고 시므온 지파, 유다, 잇사갈, 스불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단, 아셀, 갓, 납달리 지파, 이렇게 지파 12지파에 또 그리고 각 가문의 이름들이 나오고 그의 아들들의 이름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18절, 19절에 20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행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파악한 명수를 여기 민수기에 기록해 놨습니다. 이것을 쭉 기록해서 44절까지 갑니다. 그래서 44절에, 오늘 본문의 44절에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총계까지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기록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60만 언저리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3,550명까지도 분명하게 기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본문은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어찌 보면 레위 지파는 어떻게 보면 병역 면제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에 나갈 자들을 지금 계수하고 있는데 레위 지파는 제외됐습니다. 왜 제외됐을까요? 네, 오늘 본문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들의 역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50절에서 54절까지 아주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어보지 않아도 아까 우리가 읽었기 때문에 잘 오늘 본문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관리하는 것은 결국 뭐였습니까? 광야를 가면서 우리가 계속 지켜야 할, 레위인들이 지켜야 할 곳, 그리고 뒤에도 나오지만 이들이 이제 진영을 배치하게 될 텐데 그 중심이 되는 곳 바로 회막입니다. 이들은 지내는 곳이 광야였습니다. 근데 광야에 그 천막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 그 회막에서 광야에 회막을 치는데 그 광야라는 곳은 굉장히 건조한 곳입니다. 그래서 생물 자체가 살기 어려운 곳임을 누구나 잘 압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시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10월과 4월 사이에는 약간의 비가, 겨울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8월, 9월에는 이슬이 잠깐 맺힌다고 합니다. 그렇게 광야를 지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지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1절에도 나와 있었지만 둘째라고 했습니다. 출애굽한 지 둘째가 됐는데 그럼 벌써 그 사이에 시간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아무 일 없이 잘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는 인간이 견뎌내기 힘든 보통 죽음의 땅이라고 보통들 얘기합니다. 이곳에서 식량 생산을 위해서 이들은 뭐 어떤 특별한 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출애굽 이후에 이 둘째가 될 때까지 아무 일 없이 이렇게 살아간 건 기적 중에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광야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적이 될 것입니다. 만나를 주시고 또 물을 내고 하시면서 이제 40년에 정확하게 이들은 알지 못했지만 40년의 광야 생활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땅 위에 세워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인 성막이고 오늘 말로 표현은 회막입니다. 이 회막에 대한 광야에서 이 회막에 대한 하나님의 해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결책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의 중심부 깊숙한 곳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간다는 것을 이 회막을 통해서 민수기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광야에 세워진 그 회막은 어떤 것이냐면 결국에는 그 죽음의 세력을 물리칠 수 있게 됩니다. 또 생명을 싹트게 하는 생명의 처소가 되게 합니다. 그것을 사도행전에서는 광야 교회라고 불렀습니다. 사도행전 7장 38절을 잠깐 볼 텐데요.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이것은 이제 스데반이 설교하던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순교하면서 설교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 광야에서 모세가 하나님과의 관계했던 것들을 사도행전에 기록해놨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낸지를 기가 막히게 스데반이 설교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회막을 생명 없는 광야에서 그 교회라고 표현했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될 수 있고 또 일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교회 예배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삶의 여러 부분을 이제 장소가 아닌 관계로 봤을 때 친구와의 관계, 또 직장 동료와의 관계, 또 남편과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부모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또 공동체 내에서 성도의 관계라고 할 때 그들의 관계 속에서 한번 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곳의 상황이 또 형편이 또 처지가 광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물 한 모금 마시기 어렵고 또 매우 갈증이 나며 또 바짝바짝 마른 식물들과 건조한 공기, 그리고 드넓고 앞뒤 끝이 보이지 않는 모래 벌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들이 그 관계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 하나 없는 수많은 언덕들, 그 넘고 넘어도 끝이 보이지 않는 그 광야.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광야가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오늘 민수기는 말씀합니다. 그 광야에 교회를 먼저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회막을 구별하여서 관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는 진짜 목적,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뽑는 것, 그리고 이제 그들이 맞닥뜨리게 될 장애물들을 헤쳐나가기 위한 준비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지파를 전담으로 하나님께서는 맡기면서 가장 중요하게 한 것은 바로 회막입니다. 그 회막을 관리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광야 가운데 함께 하실 곳, 또 회막은 어떤 곳이라고 우리 배웠습니까? 백성들과 교제하는 곳, 친교의 화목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타낼 곳이 바로 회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언급했던 여러분의 그 광야의 삶 가운데 바로 세워야 할 것이 바로 광야 교회입니다. 이런 방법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말씀과 기도, 찬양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방법적으로 할 수 있는데, 이제 방법적으로 말고 여러분의 그 심령 가운데 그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가장 우선이 되어서 잘 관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와 목적, 모든 것이 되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오랜 기간 동안 뭐 다윗도 뭐 많은 인물들이 좌충우돌하면서 뭐 성범죄도, 지금으로 말하자면 성범죄도 일으키고 막 이렇게 꾀도 많고 여러 인물들이 많이 나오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거룩하고 흠없는 존재로 살아가게 하려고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목적이 됩니다. 또 사랑의 목적이 되고 또 공의의 목적이 되고 정의의 목적이 여러분들을 거룩하고 흠없는 존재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개인이 그렇게 됨으로써 또 우리 공동체가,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가, 또 나라가, 또 결국엔 전 세계 우주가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인구조사를 하고 또 20세 이상의 남자를 파악함으로써 이제 실제 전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먼저 그 계수를 하면서 하나님 명령에 따라 인구를 계수하면서 어떻게 보면 영적인 준비를 먼저 하는 것이었습니다. 회막을 중심으로 준비합니다. 회막을 관리할 지파를 구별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광야에서 누가 어떻게 이끌어가는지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출애굽을 시켰던 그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어떻게 이끌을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광야 같은 부분들이 아까 많다고 했습니다. 그것에서 우리가 먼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줍니다. 자기개발, 취미, 또 자녀 교육, 투자, 우리가 인생의 낙을 이렇게 찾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 광야 같은 삶의 부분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실 곳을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든 그 마음 중심 가운데 하나님이 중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광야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을 평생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광야 같은 삶 가운데 찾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광야의 삶 가운데 먼저 구별하여 하나님을 가장 먼저 중심에 두겠습니다. 수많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이웃과 직장 동료들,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 광야 같은 그 척박하고 몸이 건조한, 또 심지어 생명의 위협이 있을 법한 그 광야 같은 관계 속에 하나님께서 단비를 내려주시옵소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